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카다 주지의 사중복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카다는 감리교 전도사로서 복음을 전도하던 중 영적 능력의 고갈을 느껴 그가 평소 사모했던 무디 성서학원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전도자로서의 삶에 결정적인 영향을 준 두 가지 경험을 합니다. 하나는 그 자신 성결 체험을 한 것이고, 또 하나는 그의 전도에 강력한 협조자가 된 찰스 카우만 부부를 만난 것입니다. 나카다는 미국에서 귀국하자마자 감리교 전도자로서 전국을 순회하며 전도합니다만 얼마 지나지 않아 감리교에서 탈퇴하고 초교파적 입장에서 선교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그는 호노오노시다라는 기관지도 발행해서 성결운동을 촉진합니다. 그러던 중 카우만 부부가 일본에 오게 되고 나카다는 카우만 부부와 함께 동경에 초교파적인 중앙복음 전도관과 성서학원을 설립합니다. 그들의 전도 및 교육에 힘입어 점차 전도관 지부가 전국으로 확대되고 오 년 후에는 이들을 통합하는 법인 동양선교회가 설립됩니다. 그로부터 십이 년 후 동양선교회는 동양선교회 홀리네스 교회로 변경되고 나카다가 그의 초대 감독이 됩니다. 이와 같은 초교파적 전도, 정기 간행물 발행, 성서학원을 통한 전도자 양성교육 등은 만국 성결연맹 및 기도동지회를 설립한 냅의 선교 이념 및 방법과 일치합니다. 또한 초교파의 중앙복음전도관이 동양선교회를 거쳐 결국엔 교회 조직으로 변경된 것도 냅의 초교파적 만국성결연맹 및 기도동지회가 만국사도성결연합이 된 후에 또다시 만국사도성결교회로 변경된 것과 같은 길을 걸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카다는 신신학의 영향으로 복음이 아닌 것을 복음이라 주장하는 이들이 있어서 자신은 초대교회로부터의 전통적인 순복음을 일본에 전하려 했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는 사람들이 순복음이란 말을 사용하며 이상한 복음을 전가하게, 전하기에 그들과의 차이를 분명히 하기 위해 심슨의 사중복음을 빌려 사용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즉 나카다의 사중복음이란 신신학에 물들지 않은 초대교회가 전하는 복음이고 이 순복음을 그는 사중복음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카다의 사중복음이란 신생, 성화, 신유, 재림이고 그는 성령과 불세례를 중시하며 믿음을 특히 강조합니다. 또한 그는 사중복음을 신화, 성화, 강화, 영화라고 하면서 화라는 변화를 강조합니다. 한편 초기 오순절 운동의 순복음은 의인, 성화, 신유, 재림, 성령과 불세례라는 다섯 가지 요소로 되어 있고 믿음을 강조했습니다. 그에 비해 심슨은 캘빈 계통으로 그의 사중복음은 그리스도론적 구조로 되어 있고 또한 나카다가 중시하는 내재적인 죄의 제거나 성령과 불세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나카다의 경우 사중복음이라는 용어는 심슨에게서 빌렸으나 사중복음의 내용은 초기 오순절 동맹회의 순복음과 유사하고 그는 인간의 믿음과 신앙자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중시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카다의 사중복음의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카다는 자신이 믿는 기독교를 야소교, 속죄교라 칭하고 형벌적 대속설과 보편적 속죄를 믿고 있으며 이 속죄론을 전제로 사중복음을 전개합니다. 일. 신생. 나카다는 신생을 죄의 제거라는 소극적인 의미와 하나님의 생명부여라는 적극적인 의미로 나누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첫째, 죄에는 자범죄와 원죄가 있는데 모든 자범죄가 용서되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복음인 신생이다. 그리고 이 신생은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이므로 순간적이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신 것은 이처럼 죄를 용서하기 위함이지만 그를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생명을 부여해 주시기 위한 것이다. 즉, 주님이 직접 우리 안에 오심으로 우리 안에선 도덕적, 영적 변화가 일어나 선한 행동을 하게 되는데 이것이 신생의 은혜를 입은 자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만들어내는 실질적인, 실질적인 변화라는 것입니다. 이. 성화. 성화는 신생에 이은 제이의 변화인데 이 성화의 경우 원죄가 문제가 됩니다. 나카다는 원죄를 인간에 심어져 있는 영적 실체나 성질이라는 존재적인 것으로 존, 파악하고 이 원죄로부터의 구원인 성화를 세 가지 측면, 즉 성령 세례를 받는 것, 죄의 뿌리가 정결하게 되는 것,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첫째, 성령과 불세례는 즉각적인 경험이라서 성결해지는 것은 순간이고, 둘째, 인간에 존재하는 원죄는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마치 뿌리가 잘려나가듯이 단번에 제거되는 것입니다.
이런 나카다의 주장은 십구 세기 미국 성결운동에서 주류였던 원죄의 근절설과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나카다는 당시의 원죄의 압박을 주장하는 케직파, 제삼의 은혜나 방언을 가지고 성화의 확증으로 삼는 오순절파 등은 부정합니다. 셋째, 나카다는 인간은 하나님의 성결을 부여받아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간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신생은 행위의 변화지만 성화는 성질 및 상태의 변화이고, 신생은 심령적으로는 성결에 있어 완성되고 구체적으로는 부활에 있어서 완성된다고 합니다. 즉 신생, 성화, 영화라는 종교개혁적 전통에 따른 구원의 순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편 나카다는 성령과 불세례라는 결정적인 경험과 그 후 계속되는 영적 체험, 즉 성령 충만을 구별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성결을 부여받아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간다고 해도 그것은 결코 과실이 없거나 천사와 같거나 아니면 성장의 정점에 달한 사람이 아니고 성령 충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질을 부여받으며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주장은 그리스도인의 완전에서 완성된 완전이 아니라 완성되어가는 완전을 말한 웨슬리와 다를 바가 없다고 봅니다. 단 웨슬리는 나카다가 중시하는 성령과 불세례의 결정적인 역할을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삼. 신유. 나카다는 신유란 속죄의 일부이며 구원이라 말합니다. 즉 신유가 인간이 가지는 특별한 성령의 은사로서가 아니라 구원론으로 해석되는 것입니다. 또한 나카다는 질병의 근원은 죄와 관계가 있고 인간은 영, 마음, 육체를 가진 하나의 통일체라는 것을 근거로 신유를 설명합니다. 즉 신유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 마음, 영혼, 육체로부터의 죄와 더러움을 제거해서 심신이 함께 건강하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완전한 속죄라는 것입니다. 나카다는 또한 신유를 타 복음과 연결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첫째, 죄사함을 받는 것, 즉 신생은 모든 은혜의 토대이므로 신유를 원한다면 먼저 죄를 회개해야 하고 죄사함으로 부여되는 하나님의 생명이 병을 치유하신다. 둘째, 성화는 심령적 성결이고 신유는 육체적 성결이기 때문에 신유를 믿지 않는다 해서 성결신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셋째, 육체의 완전한 구원은 주님의 재림 때에 이루어지므로 지금 신유의 은혜를 받는다면 그것은 주님의 재림 때의 영화를 돕는 것이다.
끝으로 나카다는 믿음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므로 신유도 기도와 기도하는 사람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또한 의사나 약물에 의한 치유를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사. 재림. 당시 대부분의 교회 지도자들은 재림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재림을 그리스도의 인격적 감화나 정신적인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나 나카다는 그리스도가 향후 구체적으로 오신다는 것이 성서 재림설이라 주장합니다. 즉 십자가에서 이미 속죄는 성취되었고 그 그리스도가 썩어질 것을 썩지 않는 영광의 몸으로 바꾸기 위해 다시 오시고 그때 구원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나카다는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도덕적, 사회, 문화적 발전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에 있어서 비로소 건설되고 그때의 온 세상은 치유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십구 세기 미국 성결운동의 주류인 전천년설의 기본 개념과 일치합니다. 실제 나카다는 일본 성결파는 그리스도의 전천년설을 믿는 사람들이라 칭하고 전천년설을 주장한 블랙스톤의 Jesus is Coming을 야소가 온다라는 제목으로 번역했습니다. 또한 공중휴거와 성령세례를 접목시켜 미국 성결운동에 영향을 미친 왓슨의 White Robes도 나카다는 백이라는 제목으로 번역했고 이 두 권은 당시 동경성서학원의 재림 교과서였습니다. 재림, 휴거와 성화, 성령 세례와의 결합은 나카다의 전도에 큰 동력이 됩니다. 그러나 말년에는 재림의 때가 왔다는 의식이 강해지고 마침내는 자신이 살아있는 수년 내에 재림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재림의 절박감은 나카다의 사중복음 이해에 변화를 가져옵니다. 첫째, 성령 세례로 인한 성결이 휴거의 자격 조건으로 설명되고 그의 관심은 오로지 성령 세례에만 집중됩니다. 즉, 성령 충만을 통해 사랑을 실천해 나간다는 윤리적인 면이 부정되고 주님의 재림을 재촉하기 위한 기도만이 강조됩니다. 둘째, 원래 하나님의 구원은 영혼과 육체, 현재와 미래, 개인과 인류 모든 피조물의 회복과 관계했으나 말년에는 휴거에 참여하는 개개인의 구원과 휴거 후에 그리스도로 인한 이스라엘의 회복, 그리고 이스라엘 회복을 위한 일본인의 사병만이 강조됩니다.
나카다는 영적 능력을 구해 미국에 갔고 거기서의 경험은 성, 중, 성결이었습니다. 그러나 말년에 성결을 받은 동기도 재림이고 교회를 세우고 전도를 시작한 것도 재림이 기본이었다고 말합니다. 재림을 사중복음의 중심, 성경의 중심 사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결론. 나카다는 동, 동양선교회 및 홀리네스 교회의 신학을 웨슬리의 이론, 초대 감리교 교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의 사중복음에는 웨슬리 이론 외에 성령과 불세례의 결정적인 역할 강조, 원죄의 근절설, 전천년설 등과 같은 십구 세기 미국 성결운동의 신앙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의 사중복음은 그리스도의 속죄를 전제로 재림 때의 구원의 완성을 향해 긴밀히 연결되어 있었는데 말년에는 재림의 절박감, 현실감으로 인해 그의 관심은 오직 휴거와 그의 자격 조건인 성령 세례에만 집중됩니다. 즉 재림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서가 아니라 휴거와 성령 세례라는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사건으로만 해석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카다는 재림을 중심으로 사중복음을 해석하고 성경의 중심을 재림이라 믿게 되는데 이는 개개인의 영육간의 구원뿐 아니라 인류와 우주 만물에 관한 모든 문제가 미래의 재림에 있어서 비로소 해결된다고 믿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림이 지나치게 강조되면 과거와 현재의 구원에 관한 관심은 점차 희미해질 것입니다. 말년의 나카다의 경우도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나 현재 신앙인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 성령 충만에 대한 관심은 희미해지고 오로지 재림의 그리스도와 휴거에만 집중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사중복음은 속죄를 중심으로 재림을 목표로 해서 연결되어져야 하고 성경의 중심 진리는 속죄이고 재림은 최종 진리가 되어